천팔백이십 년 시월 육 일 십구 세기 아이돌 제니 린드는 스웨덴의 스톡홀름에서 태어났습니다. 사생아였던 그녀의 어머니는 출산 후에 이혼당했고 신앙적 양심 때문에 전남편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제니의 생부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니는 제대로 부모의 사랑도 받지 못한 채 외롭게 자라났습니다. 비록 불우한 가정이었지만 스웨덴의 대다수가 속한 기독교 루터교 가정 속에서 그녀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제니는 세 살 때부터 한번 들은 노래는 다 기억하고 다시 부르는 재능을 나타냈으며 목소리도 청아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아홉 살이 되었을 때 고양이에게 불러주는 노래를 우연히 듣게 된 왕립극장 소속 유명 발레리나의 하녀의 소개로 왕립극장에 들어가서 활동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재능은 점점 빛을 발하여 열여덟 살에는 베버의 오페라 마탄의 사수에서 주역을 맡아 찬사를 받으며 스웨덴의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힘이 있고 청아했으며 음성의 흔들림이 없이 멀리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제니는 궁정 가수로 활동했고 스웨덴과 북유럽에서 수많은 오페라 공연을 맡으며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멘델스존의 제자가 되기도 했고 쇼팽, 슈만, 베를리오즈 등 유명 작곡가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십이월에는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오페라의 주역을 맡으며 크게 성공하여 스웨덴의 나이팅게일, 즉 꾀꼬리새라는 칭송을 듣게 되었고 많은 돈도 벌게 되었습니다. 특히 제니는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일에 큰 관심을 가졌고 그래서 무료 공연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공연 수입의 대부분을 공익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이런 그녀의 아름다운 마음은 대중들을 깊이 감동시켰으며 그녀의 인기는 더욱더 높아갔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아이돌처럼 제니에게는 많은 제니 린드 매니아가 형성되었습니다. 천팔백사십칠 년 영국 런던에 있던 이 년간은 그녀에게 오페라 가수로서의 절정기였습니다. 초콜릿 상자에 그녀의 얼굴이 새겨졌고 튤립에 그녀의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을 딴 음식점들이나 상품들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심지어 피아노까지 제니 린드 피아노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치솟는 인기와 함께 자신의 삶을 돌볼 여유도 없이 계속되었던 바쁜 일정 속에서 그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하나님과 신앙의 신비로부터 점점 멀어지며 고갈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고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사십구 년 오월 스물아홉 살의 절정기의 제니는 영국 런던에서 두 차례의 시즌 공연을 끝으로 오페라 무대에서 은퇴를 선언하게 됩니다. 이후로 그녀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얻는 일에 항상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칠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녀는 성경을 묵상하는 삶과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세계의 아름다움을 누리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자선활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가 현역에 있었을 때보다 사람들에게 더 특별한 감동을 주었고 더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럽과 미국 등 여러 나라의 수많은 곳에 그녀를 기념하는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스웨덴의 화폐 오십 크로나의 인물로 기념되어 올 정도였습니다. 제니 린드의 전기를 쓴 작가 카우만은 그녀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어느 날 제니가 해변에서 성경을 읽고 있을 때 그녀의 노래를 무척이나 사랑했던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제니는 무릎 위에 성경을 올려놓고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표정으로 저녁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녀가 정상의 인기를 버린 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인기 절정의 전성기에 그렇게 무대를 떠났습니까? 그 영광스러운 격정의 무대가 그립지 않습니까? 그러자 제니는 읽고 있었던 성경 위에 손을 얹어놓고 아름답게 물든 저녁 노을과 성경을 가리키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무대 위의 기쁨은 순간일 뿐입니다. 이 성경과 아름다운 자연의 신비는 내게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수로 활동하면서 인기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성경을 읽을 시간이 날마다 줄어들고 저 황혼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살지 못하게 되는데 어찌 그만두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이 부와 명예와 인기를 최고로 여기며 자신의 온 생애를 불태웁니다. 그러나 제니 린드는 하나님과 멀어지며 영적으로 고갈되는 삶의 위기를 느끼자마자 과감하게 인기 절정의 무대를 포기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누리는 인생의 참된 기쁨과 행복을 향한 제니 린드의 결단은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삶의 교훈과 영적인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